넘어갑시다.
어, 그래요. 루트 오고 여기는 차가 삼, 이, 루트 십삼이니까 여기가 루트 오 대 루트 십삼. 그죠?
네.
그래서 내분점 C를 찾으시면 돼요. 그죠? 이 루트 오군요. 그래서 일 대 일 대 이군요.
해결했습니다.
어, 루트 십삼이 아니고 이십입니다. 어.
와우.
어, A, B를 일 대 일 마이너스 t로 내분하는 점이 어? 일 사분면. 자, 그럼 내분점을 구했을 때 x좌표도 플러스 y좌표도 플러스, 그죠?
더하기, 더하기. 그렇죠.
그러면은 A, B를 일, 아, t 대 일 마이너스 t, 그러면 짝이 이렇게 정해지는 겁니다.
즉, 각 디티
그러면 내 분점이 둘이 더했을 때 분모는 일이니까 안 쓸게요. 그러면은 비티, B가 지금 일 마이너스, 어, 어, 또 끊겼다. 아씨, 이걸 눌러야 되는데. 자, B는 어, 마이너스 일, 어, 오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t, 오 티 이렇게 x좌표, y좌표 써주고, A는 이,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다가 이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티는 y좌표에다가 이렇게 써주면 얘네가 플러스가 돼야 된다 이거죠?
또 A를 딱, 네,
양수, 양수. 그러면 t의 범위가, 자, 일단은 삼분의 이보다는 작고 팔분의 삼보다는 커야 되네, 그죠? 이렇게 되네요.
네,
그러면은 둘이 곱한 거 사분의 일이 되겠다.
육, 사,
음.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나봐요.
네.
이렇게 에이비씨 대충 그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씨를 오 대 일로 내분, 오 대 일, 이 점을 P, 오 대 일이고요.
근데 오 대 일로 내분을 한다는데
네.
왜 변에 굳이 있어야 돼요? 점이?
변을 가지고 있어야죠. 삼 분에다가 이제 그 안에다가 내분을 해야 되는 거니까 변이 없으면 어떻게 구해요?
근데 비씨 말고 그 옆에 있으면 안 돼요?
그 밖에 있는 건 외분.
아니, 그, 아니, 선 말고 선 위.
그건 공간이잖아요.
네.
어, 그건 나는 기, 기하에서, 기하에서 해요.
비씨를 A 쪽으로, P를 A 쪽으로.
그거는.
아, 그래요?
그리고 내분이라는 거는 선분 위에 있다는 정의를 약속을 했어요.
그렇군요.
지금 와서 따지면 어떡하세요?
지금 생각이 났기 때문이지요.
처음에 가르쳐 줄 때 따졌어야죠.
처음에 가르쳐줄 때는 그냥 끄덕끄덕만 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아, 그렇군요. 그거는 제가 시킨 게 아닙니다. 네. 어쨌든 근데 이제 선분 에이피를, 에이피를요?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오 대 이로 외분하는 점을 Q라고 한대요. 봐봐. A랑 Q가 이렇게 있어요. 아, P.
네. 음?
그 오 대 이라고 하면은, 어, A 왼쪽에 있을까요? P 오른쪽에 있을까요? 외분점이.
P 오른쪽이요.
그쵸. 이쪽에 Q가 있어야 이런 식으로 오 대 이 할 수 있겠죠.
오 대 이, 이, 이,
그러면 여기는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와우,
어, 그러면 여기가 삼이면 연장해서, 어, 여기 더 간 게 이다.
삼, Q,
그죠? 피큐가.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대 씨피큐의 넓이. 어?
씨피큐,
씨피큐. 자, 봐봐요.
씨피큐.
A, 지금 여기 에이피씨가 씨피큐랑 삼 대 이죠. 넓이 비가. 요렇게 해가지고 삼 대 이죠. 밑변 비가. 그래서 여기를 삼 에이라고 놓고요.
네,
여기를 이 에이라고 놓겠습니다. 넓이를요.
네.
그러면 자, 이번에는 A B, 에이비피와 어, 에이피씨 여기에서 보면 자, 오른쪽이 삼 에이니까 여기 왼쪽 거는 어, 여기가 밑변이 일 대 오니까 다섯 배가 되겠죠.
여기는 뭐지? 일이니까
그래서 십오 에이.
십오 에이,
그러면은 에이비씨 전체는 몇이에요?
십팔 에이,
어, 그 다음에 씨피큐는
이 에이, 구 대
그래서 십팔 대 이가 되는 겁니다. 구 대 일이 된다.
일.
아시겠어요?
근데 X
<clears throat> 이거를
하나하나 알아듣겠는데 전체를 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어요.
방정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얘가 y는 케이엑스고 얘가 x제곱 빼기 사이기 때문에 음, 같다고 놨을 때 교점의 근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실근이 바로 교점의 x좌표예요.
개수, 아,
x좌표. 맞아요?
음,
맞아요?
음,
<laughs> 근데 오에이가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A니까 B고, 오에이는 어쨌든 여기 Y축이 있을 때 여기가 오란 말이죠.
음.
어, 오에이 대 오비는 저 선분의 길이 비긴 한데 이렇게 수선을 내린다고 하면 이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놓을게요, 내가.
네.
그러면 오에이 대 오비는 자, 저기 알파 베타의 절대값이 있죠. 선분의 길이. 그래서 어, 베타 절대값 대 알파 절대값의 비랑 똑같겠죠.
네.
저 삼각형이 어쨌든 지금 수직이고, 그죠?
음, 어찌됐든 삼각형이니까.
여기 막꼭지각이 있으니까 닮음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오비 대 오에이가 어쨌든 여기 오 알파, 그 알파까지 거리랑 베타까지 거리 비랑 똑같단 말이죠. 음, 그래서 오에이 대 오비 순서로 쓰려면은 베타 대 알파 절대값 쓰면 이게 일 대 삼이래요. 음.
와우.
그럼 알파의 절대값은 베타 절대값의 세 배가 된다.
와우, 와우, 와우.
근데 베타는 양수잖아요. 그죠? 그 알파는 음수잖아요. 그죠? 맞아요? 알파 절대값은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요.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알파와 삼 베타가 더하면 영이 되는데, 자, 이 문제에서 봤을 때 그 뭐야, 요거 있죠, 요거 마이너스 사는 두 실근의 곱이란 말이죠.
아, 음, 예.
어, 그래서 알파 자리에다가 대신 넣으면 되려나? 이거 이제 연립하면 되겠죠. 알파를 마이너스 삼 베타로 쓰면은 마이너스 삼 베타의 제곱은 마이너스 사, 베타 제곱은 삼분의 사, 베타는 루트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이 루트 삼 됐네요.
아, 제타는 삼분의 사.
그러면은 음수 K, 음수 K, 음수. 자, 자, 근을 구했는데 그럼 y좌표를 알아야 되잖아요. K는 기울기니까. 오케이?
음,
점 A의 x좌표를 지금 구한 거란 말이죠.
음,
삼분의 이 루트 삼을. 그러면 y좌표 어디다 넣어서 구해요? 저기 x제곱 빼기 사 함수에다가 넣으면 되죠. 제곱하면은 삼분의 사고
득삭. 아,
마이너스 사 하면은 삼분의 또 끊기네 또. 자, 요거 계산하면은 어, 삼분의 마이너스 팔이네요. 그죠?
음.
니,
그러면 이게 기울기가 K 되니까 K는 삼분의 이 루트 삼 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샥샥샥샥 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루트 삼이 답이 되겠죠. 복잡하네요, 이 문제는 진짜로.
그니까.
아니, 선분 에이씨 어, 십육, 구에서
에이씨하고 에이디하고 같잖아요.
오가 되고.
B가.
그러니까 네.
그래서 오 아니에요?
아니, 오라고 준 게 아니라 내가 구한 거라고.
와. 네.
<laughs> 그 다음에 비씨는 차의 제곱, 차의 제곱은 백이십오.
비씨는 어딨어, 비씨가?
어? 오 루트 오인가요, 그러면? 여기는 오 루트 오다. 그러면 여기서 뭘 해야 되죠?
그것을 알아만.
음, 평행하니까 아, 에이비를 구하면 육십육에 삼십육, 팔십팔에 육십사, 십이네요.
그,
오이? 그러면 여기가 십이고 여기도 오네.
안 통하?
그러면 일 대 일이네?
일 대일!
어,
늘려!
그러면 너무 쉽다. 여기랑 여기랑 일 대 일인 거잖아. 일 대 이인 거잖아. 여기도 똑같이.
네.
그래서 점 C가, 점 C는 어, 비피의 중점이죠.
오 루트 오. 네.
어, 그러면 중점에서 제가 중요하다고 한 거는 이, 아니, 아니.
곱해요. 둘을.
합이, 합의 반이 중점인데 지금 점 C가 사 콤마 영이라고 나왔잖아요.
반띵! 팔 해버립시다.
그치, 그치. 합이 팔이니까 P가 바로 나오겠죠. 십사. 또 Y좌표는 합이 영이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오.
오.
어? 아, 플러스 오구나. 얘가 마이너스니까 빨간색이 가렸네요. 어. 슝, 슝. 그래서 일단 둘이 더해서 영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십사 콤마 오로 바로 나오겠다. 어.
와.
그럼 오에이 하나가 반지름이잖아요.
오에이요?
어, 그렇지.
아, 그 오에이.
그래서 십육, 구 루트 하면은 오가 되니까 오비랑 오씨도 전부 다 길이가 오가 되겠죠.
오. 오, 오, 오. 네.
그러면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를 구하여라 했어요. 어? 아, 자, 이거는 이제 아셔야 되는데 정삼각형은 외심과 내심과 무게중심이 전부 똑같습니다.
내심이 같지요. 무게중심. 네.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가 외심이라고 하면은 무게중심이기도 한 거예요.
이분의 삼이었나? 삼 대, 이 대 일.
음.
네.
근데 여기가 이 대 일이잖아요.
네.
근데 실제 길이가 하나가 지금 오가 나왔으니까 높이는 여기는 이분의 오가 되겠죠.
오. 네.
그래서 높이는 더해서 이분의 십오가 되겠다. 네.
아,
A 좌표를 쓰면은요, 이십에서 출발을 하는데 일 분마다 어, 줄죠. 좌표가 사씩 줄어요.
십육.
그래서 사, 마이너스 사 티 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는? B는 영, 이제 이십에서 이 티씩 줄어들어요.
이십 마이너스 이 티. 네.
t는 이제 분 단위가 되겠죠. 그러면 가장 가까워지는 것은 A분 후이고 그때 거리는 B 킬로미터이다. 자, 그러면 에이비 선분의 길이가 최소일 때를 찾아야 되죠.
직선.
근데 저기 에이비를 하면 이거니까 뭐 에이비 제곱도 최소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루트를 보기 싫으니까요. 이걸 이제 써보면은 차의 제곱, 뭐야, 그냥 이거 제곱이죠? 차의 제곱. 음. 이거의 최소값을 찾으시면 되겠다. 십육 티 제곱 마이너스, 어, 사 티 제곱, 이십 티 제곱 마이너스 팔십, 백육십 티 마이너스 사십, 팔십 티 마이너스 이백사십 티고 플러스 사백, 사백, 팔백.
팔십. 사십.
자, 이거를 이십으로 일단 앞에 거 두 개만 묶겠, 묶겠습니다.
응?
이렇게.
아,
그러면 여기 절반이 마이너스 육이고 제곱하면 삼십육이죠?
삼십육.
어, 마이너스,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칠백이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백이십도 하셔야 되고요.
나가면은 마이너스, 어, 뭐야, 얘. 팔십.
그러면 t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 되고 팔십. 그래서 t가 육일 때, 어, 육 분 일 때, 어, 최소 거리 팔십 킬로미터가 됩니다.
육 분. 팔십.
그래서 A는 육이고 B는 아, 팔십이 이게 에이비의 제곱이니까 어, 최소거리 제곱이 팔십이면 최소거리 B는 루트 팔십이 되겠죠.
아, 아,
그래서 사 루트 오가 되겠다.
네.
그래서 에이비를 곱하면 이십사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네. 똑같잖아요. 어, 그러면은 요거 때 요 길이는 요거 때 여기랑 똑같죠?
근데 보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이 에이예요.
예, 예요.
일 대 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길이가 지금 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사가 되겠죠.
아,
어, 그래서 계산하면은 영 콤마 영이랑 여기 이 콤마 삼 에이랑 거리가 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사 더하기 구 에이 제곱이다. 그러면은 십육은 사 플러스 구 에이 제곱이고 착착 십이고 착착 삼분의 사고 A는 루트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뭐,
뭐 구하라 그랬죠?
또 올리면은
기울기를 구하라 했죠. L의 기울기. 그러면 기울기는 이분의 삼 에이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삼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 하면 되니까 삭삭 삭삭 루트 삼만 남습니다. 따라서 루트 삼이 답이 되겠다. 자, P가 Y축 위의 점이잖아요. 영 A라고 할까요? <clears throat> 그럼 에이피 제곱은 십육 더하기 A 플러스 이 제곱이고 비피 제곱은 구 더하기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죠. 최소값을 구하래요. 응, 그러면 이 에이 제곱 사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니까 이 에이 플러스 이십오랑 사랑 일이니까 오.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데 a제곱 플러스 이게 a 하고 어, 여기 절반이 이분의 일이니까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해야 되죠?
사분 이분의 일.
이게 최소값이잖아요?
네, 네.
이분의 오십구. 짠!